今入ってます。はい。
이게 지금 찹쌀로 만드는데 일본에서는 사실 그러니까 떡이라고 하면 다 찹쌀로만 하거든요. 저희처럼 맵쌀로 하고 이런 게 없어서. 근데 이거를 갖고 오셨는데 약간 다르긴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거 반죽해가지고 일단 찌고 있어요. 그거 다음에 만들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이 셰프께서 같이 하기를 원하셔가지고 지금 여기 안에 들어갈 뭐 다 같이 이렇게, 예, 지금 껍질 안 껍질 다 까고 있고 그런 상황이에요.
今日はですね、1、2、3種類。いちごもありますか？ストロベリー。
이치고 딸기.
딸기 없어요.
딸기는 지금 철이 아니어서.
ああ、じゃあ3つですね。
방울토마토만 준비했어요.
응,
じゃあこのみかんと、酢のこれと、これとですね、とトマトの3種類で作っていきます。
이거는 이름이 뭐예요?
아마나스.
甘夏。
아마나츠. 이거랑 아마나츠랑 귤이랑 지금 토마토 3개 만들 거예요.
天草の上天草の岩島コースというのは、この柑橘類が17種類取れるんですね。よくチェジュと似てます。
이게 그 큐슈에 살고 계시는 그 올레길에 17종류가 나온대요. 이런 종류가.
이분의 고장이 큐슈에서도 가미 아마쿠사라는 그 시인데 거기에 이와지마 섬에 이거의 주산지예요. 이게 여러 종류예요. 이 아마나스가. 응.
甘夏。とトマトはですね、アン事務局長の提案でありまして、これを入れたらどうなるかということで今日は試してみたいと思います。
이 토마토는 안 국장님의 제안으로 토마토를 넣으면 어떨까 해서 만들어 보게 되는.
실험.
예, 원래는 딸기를 하신다 그랬는데 지금 딸기철이 아니라서. 네.
あんこの甘みと酸味が多分うまくマッチするかなというふうに思いますので。 <laughs>
이 앙꼬의 단맛하고 토마토의 신맛하고 잘 매치가 될까 하시는. <laughs> 네.
실패하면 나는 좋다.
<laughs> もし失敗したら
실패하면 안 만들면 되지.
ああ、ですね。
局長のせいになる。
성공하면 짜라 두 번.
成功したらザラさんのおかげで。
今日はですね、大体100個ぐらいの、
100개 정도 만들 거고요.
はい、ですね。どうしましょうか。あんこを丸めてもらえますか。
앙코는 이거는 만들어 오신 거예요?
こ れ韓国のあん
이거는 만들어져 있는 걸 산 거고요. 이거는 일본에서 가지고 오신 거, 이미 만들어서 이렇게 패킹이 돼 있는 걸 가지고 오신 거고요. 그걸 만드는 방법을 알려주시고 지금 팥을 삶아놓은 게 있어요.
そうそう。うん、それがいいですね。
앙코가 중요해.
근데 이제 보통 이게 간단히 만들고 이런 거라서 만든 걸 가지고 집에서 만들 수 있게 이렇게 하시는 거고요. 지금 네, 이거 한 2시간 정도 삶아놓은 팥으로 지금 이거 앙꼬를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주시겠다고 하거든요.
이거 돈돈이 법사의 앙코가 중요해요.
まあ、粒あんこですね。粒あんこ。
つぶあんこ。
粒あんこ。
これこしあんこですよね。
これこしあんですね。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약간 알갱이가 살아있는 좀 부셔진 걸 쯔부앙이라고 하고 그 종류가 있어요. 얘는 되게 곱게 내 체에 내린 그런 앙코. 예.
大体ですね、一晩小豆を水につけて、一晩です。
一晩ですか？
はい。
同じですか
同じです。はい、同じです。
で、그러니까 팥을 하룻밤 정도 물에 불려서요.
一晩水につけて、うん。はい。それ翌日、まあ、水をいっぱい張って、で、中火で炊いていきます。ポタポタ。
그러니까 그래서 하룻밤 정도 담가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 날 중불에
ね、中火ぐらいでいいと思います。はい。
どのぐらいに 그量によって違いますよね。
一度ですね、沸騰するでしょ。
うん。
沸騰したら、水を差すんです。
水を捨てるんですか？
水を差します。豆がどうしてもこう、いや、捨てない捨てないです。
捨てるんですか？その水は。捨てない、そのまま。
はい。豆が浮いてきますので、浮いた豆を沈めるために差し水をします。
はい。はい。아, 하실 때요. 이제 물이 끓으면 콩이 팥이 떠오르잖아요. 그럼 걔를 다시 누르려고 찬물을 다시 넣으신대요.
はい。
끓이다가. 네네, 중불에 이게 끓으면 팥이 떠오를 때 찬물을 넣어서 그 떠오르는 팥을 다시 가라앉히시는 거예요.
それで豆が柔らかくなるまで炊いて、で一度ざるに上げて水を切ります。
그래서 이게 팥이 부드러워지면은 그 물을 다 이렇게 빼내는, 물을 다 버리고 팥만 남겨놓는. 네네.
はい。
예, 소쿠리에 걸려. 그러니까 그거 얼마나 삶는지는 양이나 이게 틀려가지고요. 부드러워질 때까지 삶으시면. 근데 하룻밤 아마 물에 담가 놓으시면 되게 한 2시간 정도면 되는 거예요. 네. 이건 2시간 정도 삶은 거거든요. 네.
うまく煮てありますね。それって、ひたひたの水で、ひたひたの水に次砂糖と、
下の水ってこれが이 정도 이제 물기가 있을 정도가 되면,
うん、こんなもんですね。そこまでやるとこういう状態になります。
네네. 이 정도로 삶아주시면 돼요. 네. 네, 그 떡에 넣는 그런 게. 네네.
いいですか？
네, はい.
근데 알갱이는 살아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알갱이가 두 종류가 있어요. 코시앙이라는 거는 이 알갱이를 다 이렇게 해서 부드럽게 완전히 이렇게 만든 거고, 쯔부앙이라는 거는 알갱이가 살아있게 조금 부셔진 듯한 느낌이 드는. 네. 네네. で、その、で、浮かんだ豆を沈めるために注ぐお水一回でいいですか한 번만 더.
一回です。
그게 압력솥에 삶았을
이거는 다 집집마다.
압력솥 훨씬 덜 들 것
圧力鍋を使ったらどうですか
ああ、早いですね。
압력솥 너무 푹 삶으면 이 알갱이가
그럼 파 되게 빨라질 거라고. 네.
빨리 되죠.
네.
時間がかかる。
시간이 좀 절약될 거라고.
빨리 되는 대신에 이제 좀 이런 씹히는 맛이 덜하죠.
まあ、あとはね、まあ、とろ火って言い ます。うん、とろ火。
맞아요.
うん、もう弱火、弱火、ごく弱火。でもうあまり混ぜすぎない。
で、砂糖入れて
砂糖を入れて塩を少し、塩は少々適量でいいです。で、あともう混ぜすぎないように、小豆を焦がさないように下から混ぜる、そこから混ぜる。
はい。はい、わかりました。それで塩は入れることにして、で、砂糖は1対1。
うん。砂糖は1対1か、もしくは1対1.1ぐらいかな。
그래서 이게 팥하고 처음에 팥 재서요, 그람수를. 그거랑 설탕이랑 양이 1대1 아니면 설탕이 조금 더 많게, 10% 정도 더 많게 설탕을 넣으시고요.
그 설탕을 많이
그 설탕을 넣은 다음에는 정말 불을 아주 작은 불로 해서 이게 그 팥이 으깨지지 않도록 밑으로 잘 부드럽게 저어주시면 됩니다.
焦がさないようですね。
그러면 익은 상태에서 설탕을 넣어야 돼.
네, 다 팥은 다 삶아진 상태에서 불을 아주 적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타지 않도록 부드럽게 하시면 돼요.
그늘할 때
그러니까 처음에 팥을 불리실 때 이미 그람수를 재셔야 돼요.
1대1이라 1대1 이라고 했잖아 아까.
出来上がりの目安は、こうすくった時にここに落ちないように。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됐나 안 됐나를 볼 때 이 주걱으로 이거를 떠가지고요. 이걸 떠서 여기에 이렇게 붙어 있으면 되는 거예요. 네네. 근데 지금 이건 설탕을 안 넣은 상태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이렇게 물기가 있는데 설탕을 넣으면은 이런 형태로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걱에 붙어 있어. 안 떨어지면 잘 되는 거예요.
그러면 설탕 넣고 계속 저어줘야 됩니까? 아니.
どのぐらい混ぜますか？砂糖入れて。
まあ目安はさっきの落ち ないぐらい。
그래서 이거 이렇게 저어주다 보면 이 수분이 많이 날아가잖아요. 불 때문에. 그러면 이렇게 주걱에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 하시면 되고요. 그때 이제 설탕 넣을 때 소금은 약간 넣으시면 돼요. 소금은 약간. 네.
あとはもう布巾を濡らして硬くして、そう広げて、うん、この上に落として、で、
この中に広げる。그래서 이런 면보 같은 거 꼭 물기 짜가지고 여기다 펴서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해서 말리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정도 상태가 돼야지 떡이 들어갔을 때 이게 물기가 없어지거든요.
좀 말려야겠네.
그러니까 우리가 팥죽하고 이런 거랑 약간 비슷해요.
あと冷めたらもう保存容器に入 れて冷蔵庫で。
저거는 하나는 알려면 20개 그러니까
まで持ちますよ。
너무 물리시면
그래서
冷蔵庫保存したら結構持ちますよ。
수분 없이.
どうしても。
이거 다 식으면 여기에 넣어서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되는데 그렇게 길게 이렇게 보관되는 건 아니니까 조심해요.
네. 2, 3일밖에 안 되겠네. 3, 4일 되면 쉬어버려.
냉동도
응, 빨리.
冷凍でも大丈夫。
냉동도 괜찮아요. 예.
아, 냉동을 해가지고.
네네. 오래 보관하실 것 같으면 냉동으로.
入れます。
미안해요.
書いたらいいじゃないですか。
이거는 그 방부제는
誰かついてもらって。じゃあ、
아.